아, 불안하지. 집 가서 살래.
야, 삼십 번 마저 풀고.
아, 사람 미쳤다.
아, 틀렸다. 저 한국인이에요.
야, 너, 너 하나 틀렸어?
쏘리.
어, 야, 나도 이거 하나 틀렸는데, 여기서. 우리, 우리 한, 우리 한국인이야.
따라하지 마시길. 아, 그래. 따라해.
아, 저 일본인 할게요.
다행이다. 엄.
이원진 됐을까?
뒤에 조라들이 다 틀렸는데.
삼십 번 보자.
난, 난 풀었는데. <laughs> 난 풀었는데.
야, 한국사 사 등급만 넘으면 돼.
사람일까? 내가?
여기에서부터 이제 잡아주면 돼.
자, 다 접으세요. 수학 말고 다 접으세요.
제- 제발, 제발, 하, 하.
이따가 채점하세요.
아,
자, 검은 공 네 개하고 흰 공 네 개를
이지원이. 지원이가
다섯 명의 학생에게 나눠주는데 어떻게 나눠준다 그랬냐면은 얘네들 세 명의 받는 공의 개수의 합은 홀수랍니다.
이십오 점?
얘네들 홀수개 받고요. 그 다음에 D가 받는 공의 개수는 E가 받는 공의 개수의 두 배다. 얘가 두 배 더 많이 받는다고. 얘가 몇 개 받는다 그러니까 이 엔개 받을까? 그럼 얘는 엔개 받으면 되겠네. 전체 공이 몇 개입니까? 여덟 개.
지원이.
에이비씨 받는 공의 합이 홀수니까 삼 엔도 무슨 수가 돼야 되니? 홀수. 그러니까 n이 무슨 수가 되는 거야? n이 홀수가 되는 수밖에 없죠. 그치? 뭐야? 그럼 n이 얼마밖에 안 되는 거야? n이 일밖에 안 되죠. n이 삼이면은 폭발하잖아. 넘어가 버리잖아. 그러니까 D하고 E가 받는 공의 개수가 두 개, 한 개로 정해져 있다는 얘기네. 정해져 있다. 근데 문제는 뭡니까? 얘네들이 D하고 E가 각각 두 개, 한 개 받는데 그게 검은색이냐 흰색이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 거죠. 그러니까 경우를 나눕시다. 누구 기준으로 나눌까? E 기준으로 나눌까? D 기준으로 나눌까? D는 두 개 받고 E는 한 개 받잖아. E 기준으로 나눕시다. E가 뭐 받는 거야? E가 한 개 받는 거잖아. E가 흰색을 받아요. 두 번째는 E가 무슨 색 받을 때? 검은색 받을 때. 그러면 나열해보면 되겠지만 아마 이 경우의 수랑 이 경우의 수가 같을걸? 흰검 개수 같으니까 서로 바꿔가면서 대칭되기 때문에. 그래서 E가 흰색을 하나 받으면 그때 D가 받는 두 개의 경우의 수가 세 가지 나오죠. 흰색 두 개 받든가 검은색 두 개 받든가 흰색 하나 검은색 하나 받든가 해서 요때 D가 흰색 하나 흰색 두 개 받는 경우랑 D가 흰색 하나 검은색 하나 받는 경우랑 D가 검은색 두 개 받는 경우로 나누겠습니다.
그러면 자, 간다. 흰색이 세 개가 이미 다 D하고 E한테 나누어졌습니다. A, B, C가 뭐 하시면 돼요? 세 명이서 검은색 네 개 나눠 먹고요. 남아있는 흰색 하나 나눠 먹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흰색 하나 검은색 하나를 D가 먹으면 흰색이 두 개 이미 나누어졌고 검은색이 하나 어, 나누어졌으니까 검은색 세 개 남았습니다. A, B, C가 검은색 세 개 나눠 먹고요. 남아있는 흰색 두 개를 나눠 먹으시면 되고요. 검은색이 두 개 주어지면은 검은색 두 개 남았습니다. A, B, C가 검은색 두 개 나눠 먹고요. 흰색은 세 개 남았으니까 세 개 나눠 먹으면 되죠. 곱하기 얼마 하면 되냐? 더해서 이 하면 되지. 왜? 얘가 검은색일 때 여기 검이 검일 흰일 흰 이 하면은 하면은 좌우 정확하게 대칭돼 가지고 개수 똑같이 나올 거니까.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끝난다? 여기다가 두 배 하면 답이 간단하게 나온다. 삼십 번 치고는 너무 뭐하다? 허접하다.
허접한 건가요?
십오 곱하기 삼입니까? 얘는 십 곱하기 도와줘. 육입니까? 얘는 육 곱하기 십입니까? 그럼 얼마니? 백이십에 백육십오 곱하기 이인가? 답이 얼마로 나오더라? 삼백삼십으로 간단하게 나오더라. 되죠? 끝!
네, 간단히 마지막.